Can't you see? 네 곁에 늘 내가 있어. Come true. 너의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. 누가 뭐라 하든 걱정하지 마, honey. 항상 너를 믿고 지켜줄 거야. 너무 오랫동안 슬퍼하지 마, honey. 항상 나를 딛고 일어서야 해. I want you to know it. I want you to fake it. Out here on your own. Can't you see? 네 곁에 늘 내가 있어.
투수 되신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네. 네.
자, 결승전을 끝내기 한다 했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너무 기쁘고 자랑스럽습니다. 스위퍼스 화이팅!
약해.
아, 기분이 많이 좋고요.
네.
한점 아마 솔직히 운이 좋아서 한 거고, 예. 뭐 많이 하진 않았는데 기회가 우연찮게도 운 좋게도 많이 와서, 예. 이렇게 또 큰 상을 또 받게 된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우승해서 정말 좋고요. 예. 이거는 뭐 솔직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예, 스위퍼스 아, 내년에도 예, 점점 더 발전하고 끈끈하고 파이팅하는 스위퍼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파이팅!
아, 우리 A-Yo! 스포츠 처음 창단할 때는 솔직히 저는 우승을 목표로 하진 않았었어요. 그냥 뭐 친구들하고 같이 하는 야구가 즐겁고 가까운 사람들하고 이제 야구를 못할 위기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같이 토요팀 만들어서 하는 게 너무 즐거웠는데, 또 야구란 게 하다 보니까 너무 즐겁고 또 즐겁다 보니까 또 이기고 싶고 또 괜찮은 신인들도 많이 들어오고 해서 자꾸 우리 또 실력이 아유 시끄러워 이씨 하면서 정말 점점 점점 다가왔었는데, 사실 저는 올해 우승은 광주리그는 좀 힘들다고 생각했어요. 광주리그는 선출 두 명 있는 강팀들도 많고 그래서 좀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뭐 우리가 야 제대로다.
왜 쫄아?
어?
교체해줘 이거?
아 들리냐?
네.
그랬는데 어쨌든 광주리그 가장 어렵던 광주리그 우승해서 너무 기쁘고요. 개인적으로는 작년에 하남리그 타격왕에 이어서 올해 광주리그 타격왕을 준현이 때문에 못할 뻔했는데 다행히 저쪽에서 이쪽 맑음이하고 푸름이하고 나눠줘서 <laughs> 나눠줘서 다행히 타격왕을 하게 됐는데 개인적으로도 너무 기쁩니다.
뭐라는 거야?
팀원분들은 정말 감사, 감사하고 내년에는 뭐 남양주리그 타격왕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